어, 또 금일 그, 또 그 모발이식 사례를 좀 말씀드릴 분은, 어, 사십 대 한 초반 정도 되셨는데, 예, 여성분입니다. 어, 이분은 이제 약간 가족력이 있으시고 전체적으로 모발 밀도가, 어, 좀, 어, 여성형 탈모이기 때문에 밀도가 약해졌어요. 그래서 뭐 머리 감고 나면 머리 두피 소관이 보인다든지, 어, 또 가르마를 탔을 때, 에, 모발이 그 비어 보이는 그런, 어, 어, 느낌들이 계속 드셔서 꾸준히 발모제도 사용하고 그랬지만, 복용도 하시고 그랬지만 개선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을 갖다가 결심하고 오셨는데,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어, 이 사진상으로는 굉장히 명확하진 않지만 가르마를 타면 그 부위가 두피 소관이 보이는 그런 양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절개식으로 수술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어, 역시 이제 여-, 여성형 탈모인 경우에는 뒷머리 자체가 제일 좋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모발이 약하신 분들에 속하기 때문에 뒤에 밀도도 아주 좋은 편은 아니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최대로 절개를 했을 때, 어, 사천 번대 초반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술 계획은 이 머리 전체는, 어, 심어드릴 수가 없고, 왜냐하면 이제 밀도가 너무 분산이 되면, 어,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가르마를 포함해서 그 주변부를 이식을 해드렸습니다. 약 일 년 정도 지난 이후에, 에, 사-, 어, 사진 결과를 보시면 가르마 쪽이 충실하게 밀도가 보강이 되면서 사진상으로도, 어, 탈모가 아닌 것처럼 보이죠. 어, 이와 같이, 어, 여성형 탈모인 경우에는 어떻게, 어떤 면적을 어떻게 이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에, 그 머리, 그, 그 두피 전체적으로 이식을 하게 되면 결과는, 어, 나중에 모-, 어, 밀도가 분산이 되면서 효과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모발이 이렇게, 에, 이식 부위가 잘 충실하게 가려지지 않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어, 대부분 이제 이 광범위하게 이식을 하지 않고요. 어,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그 부분을 주변부를 갖다가 밀도를, 그러니까 세로 면적을 갖다가 길게 앞에 헤어라인부터 해서, 어, 정수리 일부까지 저희가 밀도를 쭉 보강을 해드린 거죠. 그래서 이 여성형 탈모에 있어서 수술 그, 그, 가 결과가 좋게 하려면 너무 모발을 분산해서 이식을 하면 안 된다는 거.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병원의 수술 그 경험과 능력이겠죠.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런 여성형 탈모나 아니면 남성형 탈모 중에도 이렇게 여성형 타입의 남성형 탈모도 있는데 광범위하게 이식을 하지 않고요. 어느 범위를, 어, 정해놓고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심어서 밀도를 늘리는, 그래야지만 수술 후에, 어, 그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